자, 안녕하십니까, 최현식입니다. 오늘은 미국 시위와 관련된 시장의 단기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재미난 사실은 뭐냐면 지금 미국의 흑인 시위, 폭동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고, 그 의사결정을 보더라도 인간의 존엄과 가치는 배제된 상태에서 미국이 내부적인 위기를 겪고 있는데, 우리나라 시장이나 미국 시장이나 한결같이 상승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 정도 폭동, 이 정도 위기라면 다 아시는 것처럼 주방위군이 지금 투입되고 있으니까요. 그 정도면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반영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철저히 시장은 그런 모든 모습들을 배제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상승하고 있죠. 짐 크래머가 한 얘기인데 시장은 양심이 없다. 이 말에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돈은 냉정하죠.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윤리나 도덕이나 인간의 존엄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경제는 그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철저하게 냉정합니다. 돈은 냉정한 거죠. 그래서 저희 채널도 사실은 이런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윤리와 도덕과 인간의 존엄과 가치와 전 지구적인 환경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우리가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경제적인 측면에서 지금 상황들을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윤리나 도덕이나 인간의 존엄이나 지구 환경이나 이런 모든 생태계 이런 것들은 좀 배제하고, 쉽게 말하면 감정을 배제하는 거죠. 감정을 배제하고 되도록이면 경제에 집중하면서 우리가 이 시장을 어떻게 볼 것인가를 고민한다 라는 측면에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홍콩 상황이나 미국의 이런 상황들을 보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너무 냉정하게 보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시장과 관련해서 이번 미국 시위 사태를 어떻게 봐야 될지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 아시겠지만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단 한 가지다. 결집이다. 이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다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죠. 이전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번 시위가 예전의 시위와 좀 다른 점이 있다면 테러로 전환되고 있는 거죠. 이전에는 인종차별, 인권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했다면 이번에는 철저하게 테러라는 관점에서 트럼프가 시장을 보고 있고, 테러라는 프레임을 통해서 결집을 원하는 것이 트럼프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라는 것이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체가 없는 안티파라는 단체를 지목하고 테러 단체로도 지정을 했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건 뭐냐면, 과연 인권에서 테러로 이슈를 전환하는 이 상황이 트럼프에게 이득이 되겠느냐?
그럼 트럼프의 이득이 된다면 계속해서 이 상황을 몰고 가겠죠. 이득이 안 된다면 반대로 바이든이 수혜를 얻을 수 있겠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냉정하게 봐야 될 부분인데, 일단 테러로 지정한다는 자체 상황을 봤을 때 바이든은 수혜가 그렇게 큰 것 같지 않아요. 일부 언론에서는 야, 두 사람의 격차가 커지고 있고 바이든이 우세한 쪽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분석하지만, 좀 더 면밀하게 들여다보면 테러 전에 두 사람의 지지율 격차는 9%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테러 이후에 10% 차이가 나는 거죠. 몇 퍼센트의 변화가 있는 걸까요? 1%의 변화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러로 지정한 것이 트럼프에게 득이 안 되는데 바이든에게도 득이 안 된다는 사실이 분명한 거죠. 오히려 물론 이제 트럼프가 지지율이 떨어지긴 했지만 결집 차원에서 보면, 지금 첫 번째로 제가 얘기하는 건 결집이지 않습니까? 테러를 지정하면서 그 결집 자체로만 보면 트럼프는 성공한 겁니다. 지지율이 올라가지 않더라도. 왜냐하면 물어봤어요. 당신은 트럼프를 어떻게 지지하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트럼프의 열성 지지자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90%, 매우 열성적으로 지지한다는 사람이 69%였습니다. 반면에 바이든은 열성적으로 지지한다가 76%, 매우 열성적으로 지지한다가 34%. 그러니까 열성 지지층으로만 본다면 결집적인 측면에서는 트럼프가 바이든이 훨씬 더 우세하다. 그러니까 결집이라는 이슈만 가지고 본다면 인권에서 테러로 프레임을 설정한 것이 트럼프에게는 손해볼 것이 없다라고도 충분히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요? 테러 이전에는 9% 차이였는데 테러 이후에는 10%로 1% 차이밖에 되지 않으니까 트럼프의 머리에는 야, 경제만 좀 좋아지면, 더 나아지면 요 정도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라고, 그게 착각이 될지 현실일지는 알 수 없으나 그렇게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하면 성경을 들고 교회 앞에서 사진을 찍고 천주교를 방문하고 이런 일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왜요? 결집의 효과가 있으니까. 열성 지지자가 있고 매우 열성적인 지지자들이 바이든보다 더 우세하게 나타나니까 과연 이것이 트럼프에게 독이 될지 득이 될지는 알 수 없으나 일단 그렇게 생각하니까 지금까지의 상황을 봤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매우 이상하다고 생각할 만한 행동들을 지금 하고 있다. 두 번째, 이번 사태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뭐냐 하면, 만약에 이번에 시위 사태가 극단적으로 안 좋은 상황까지 갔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중에 가장 주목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소비 지출이 둔화될 가능성입니다. 이게 최대 리스크예요. 지금도 계속해서 불안이 고조되고 있죠. 미국 사회 안에서. 이 불안이 계속해서 고조되면 충분히 소비 둔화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돼요. 이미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50개 주가 야간 통행 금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야간 통행 금지가 역사상 거의 60년 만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약탈과 방화가 심해지니까 60년 만에 이런 조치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혹자들은 LA 폭동 사태와 비교하기 시작했어요. 그만큼 불안 요소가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가게들이 다시 문을 닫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문을 열어야 되는 거거든요. 셧다운 해제가 50개 주가 넘으니까 가게가 오픈을 해야 되는데 오픈하자마자 1, 2주 사이에 다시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두려움이 커졌다는 거죠. 그렇게 되어지면 극단적으로 갔을 때는 소비가 둔화되어지면서 공장, 제조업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걸림돌이 되어집니다. 다시 조업을 재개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경제적인 측면으로만 본다면 미국의 시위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멈추느냐, 이 부분이 소비와 직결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생각보다 만약에 이번 시위가 빨리 제압이 되고 끝난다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 수 있겠느냐? 소비가 살겠죠. 왜요? 미국인들이 쓸 돈이 있거든요. 최근에 자료를 보니까 4월 달에 미국인들이 개인 저축률이 33%랍니다. 1960년도에 그 통계가 작성된 이후로 저축률이 최고 수준에 있다라고 평가합니다. 당연하겠죠. 왜요? 셧다운이 진행되면서 2월, 3월, 4월, 5월 돈을 쓰지 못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일은 없어졌지만 정부가 개인당 수백만 원을 지급했단 말이에요. 잘려도 정부가 임금을 보장해주고 있으니까 돈이 쌓여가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이번 시위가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다면 충분히 미국인들은 소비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잠재적으로 있다라는 거죠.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면 미국이 야간 통행 금지를 했으니까 지금 당장 소비가 줄 것처럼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야간 통행 금지 자체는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미국은. 왜냐하면 우리나라하고 다르게 다 아시겠죠? 미국은 한 밤 8시쯤 되면 모든 가게 다 문을 닫습니다. 백화점도 문을 닫고요. 그래서 야간 통행 금지 조치가 발생했다고 해서 바로 소비가 위축되지는 않고요. 이게 이제 장기화가 되어지고 약탈과 방화가 커지면서 LA 폭동 수준을 넘어서는 상태까지 심각해진다면 최대 리스크, 소비 지출 둔화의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우리도 고민해 볼 필요성이 있고, 그러면 3분기는 새로운 악재에 진입하게 된다라는 거. 세 번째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바이러스의 확산이겠죠. 시위 때 많은 시위대가 마스크를 쓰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미국도 역시 무증상 감염자가 15%에서 한 30% 정도 되지 않습니까? 지금 누가 걸렸는지 알 수가 없어요. 우리도 똑같은 거죠. 단지 올 초와 다른 게 있다면 지금은 면역력이 이렇게 상승하는 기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때보다는 어느 정도 제압이 되면서 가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여전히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은 무증상 감염자가 있다. 15%가 된다는 얘기는 무슨 의미냐면 100명 중에 15명은 무증상 감염이라는 것이니까 마스크를 안 쓰고 사람들을 대면하고 만나고 시위할 때 침묵 시위하지 않지 않습니까? 소리를 지르고 노래를 부르고 대화를 하고 앉기도 하고 이러다 보면 무증상 감염자들이 계속해서 바이러스를 확산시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가을로 넘어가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2차 대유행 가능성은 훨씬 더 확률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지금 가고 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지금 우려스러운 측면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시위가 조기에 제압이 되어지면 미국 내 소비는 다시 상승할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6월, 7월 실물 소비 시장이 받쳐줄 수 있다라고 계산한다면 이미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3분기 6, 7, 8, 9 이 기간 동안의 시장은 어느 정도 안정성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1월달, 2월달 저점에서 사신 분들은 지금 상황들을 계속 지켜보시면서 가도 무리수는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갔을 때, 그러니까 시위의 문제가 끝나고 넘어갔을 때 과연 트럼프가 중국과 홍콩 때리기의 수위 조절을 어떻게 하겠느냐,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이슈로 다가오겠죠. 아마 분명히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트럼프가 잘했기 때문에 투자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 봐라, 내가 열심히 한 덕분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중국과 홍콩 때리기를 하면서 진행하겠죠. 더 좋아질 수 있었는데 중국 때문이다. 이런 얘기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서서히 지금 다시 중국과 홍콩 또 미국과의 관계가 점진적으로 세지고 있죠. 그래서 중국과 소비시장, 미국 내 소비시장의 상관관계 안에 있어서 소비시장이 지금의 중국과의 이슈를 완벽하게 압도할 만한 수치가 나오는 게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크레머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시장은 눈이 없는 장님이고 귀가 없는 귀머거리다. 아무도 더 나은 세상을 위해 투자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냉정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윤리, 도덕, 가치, 지구의 환경 이런 모든 것들은 너무나 중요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냉정하다. 정확하게 하면 돈은 더 냉정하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어지는지를 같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적절하게 의사결정을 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도 중요한 이슈가 있으면 정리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